안녕하세요. 루프박스 총판 대원지프랜드에서 카니발 차량의 에어로다스 루프박스 장착을 진행 중입니다. FRP 소재의 최대 용량을 가진 에어로다스 루프박스. 양문형 루프 박스로 문을 열었을 때 약 37.5cm로 활짝 열리는 타입으로 부피가 크거나 낚시대 같은 긴 물건들도 손쉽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순정 roof rack 탈거 후 순정 roof rack 고정 볼트 너트를 활용한 장착으로 별도 개조나 가공 차체 손상 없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에어로다스 루프박스는 FRP 소재이며 상단 70kg 하중을 견디는 내구성이 뛰어난 루프 박스입니다. 호이스트와 지게차를 이용해 두 분의 전문 장착 기사님께서 정확하고 안전하게 장착을 진행 중이세요. 겨울철 날씨와 상관없이 실내외 장착을 진행 중이며 썬루프 차량도 휴지를 제거 후 루프 박스가 장착이 됩니다. 저희 매장과 거리가 멀거나 시간이 여의치 않으신 고객님들께서는 탁송을 이용해 루프 박스 외 다양한 상품을 장착하시고 계세요. 다양한 방법으로 RV, SUV 차량용품 총판 대원지프랜드에서 안전하고 신속하게 장착을 진행해보세요. 문이 열리지 않는 안정된 도어 락와 가스 쇼바로 루프 박스 개폐 시 좀 더 부드럽게 사용이 가능하고 루프 박스 전용 키를 사용하게 됩니다. 본사 매장에서 루프 박스를 장착하시는 모든 고객님들께 그물망과 고무 매트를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루프 박스 안에 LED 램프 등이 있으며 건전지 형식으로 되어 있어 LED 램프가 들어오지 않을 경우 손쉽게 배터리를 교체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흥에서부터 방문해주신 오로라블 펄 색상의 차주님께서는 다양한 루프 박스 중 용량의 중요성을 두시고 에어로다스 루프박스와 mudguard 4개가 포함되어 있는 메이튼 사이드 스텝을 함께 장착하셨어요. 동급 최대 830리터로 양문 개폐 일체형 루프 박스로 부족한 트렁크 용량을 보충하기에 충분한 용량이요. 하이리무진 스타일의 외관으로 익스테리어 효과 또한 우수합니다. 문이 활짝 열리는 타입이어서 수납하기에 무척 편리한 에어로다스 루프박스. 에어로다스 루프박스는 문 입구가 넓어 편리하게 수납을 할 수 있다는 게 최대 장점이죠. 에어로다스 루프박스의 문의와 인기가 점점 높아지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대용량 루프 박스라는 점과 대용량 루프 박스 중 소재가 FRP로 되어 있기 때문이죠. 남성 골프백 3개와 여행용 캐리어 3단 4단 사다리를 수납 후에도 여유 공간이 남는 대용량에 또 한 번 놀라게 되며 부피가 크거나 길이가 긴 적재물 수납에 편리했습니다. 에어로다스 루프박스는 운전석, 조수석 모두 어닝 장착이 가능하고 루프 박스의 문도 좌우 어느 방향에서도 여닫을 수 있습니다. 차량과 밀착되어 주행 중 바람 저항을 최소화 공기를 역학적 처리한 디자인 에어로다스 루프박스.
에어로다스 루프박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용품들이 있으며 facelift the new 카니발용 빌스콘티, LED tail lamp도 출시되어 많은 문의와 장착을 진행 중입니다. AG transverse 트렁크 가드는 1대1 교체 방식으로 정교하며 트렁크 개폐부의 손상을 방지해주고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상품입니다. 대형 창고형 매장인 대원지프랜드에는 다양한 RV, SUV 차량 용품과 루프박스들을 다량 보유 중이며 당일 예약 즉시 장착 가능합니다. 멀리서 방문해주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신데요. 매장 근처에 스타필드, 킨텍스, 호수공원과 주주동물원 등 나들이 하실 장소가 많으니 나들이 하시는 기분으로 방문해주세요. 대원지프랜드에서 에어로다스 루프박스 외 다양한 루프박스와 용품들을 장착하시러 방문해주세요. 대원지프랜드에는 4세대 카니발KA4 스노우화이트 펄 차량에 에어로다스 루프박스가 설치된 샘플 차량 외에도 facelift the new 카니발 오로라 블랙 차량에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가 장착된 샘플 차량이 준비되어 있으니 실제로 작동해 보신 후 선택하세요.